근데 한 개라도 만족 못해?
유튜버는 동영상도 찍어야 되잖아.
半个小时知道吗？一个小时吗？一个小时四十分钟。你比如说走老路，走老路怎么可能？到虎跳桥啊？到虎跳桥？对啊。
그래가지고 이제 하는 게 나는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야. 지금 차마객잔 가는 도중에 친구가 잠깐 내려와서 혼자 갔다 보고 오라 해서 지금 내려가는 중에 되게 풍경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어딘지는 잘 모르겠네. 아, 중국 진짜 너무 매력적이다. 여러분 진짜 운남성은 안녕? 가자. 오, 오. 가자. 귀여워.
那个不做我怎么弄你过去啊？
노란
아니 편집하면 되겠다.
아니, 앞에를 봤는데 <laughs> 곡선 보는데 너무 불안한 거야. 이야. 그렇겠네.
观音庙，呃，观音瀑布，然后回来，中府桥出来，哦，不是那个哈布出来，
哦，我办法啊。啊，进来不能到去进来吗？
天哪，这个出不来，有哈方，
啊，这中不下去。
打跨山了。
姐姐，一一个都。저 위로 올라가면 그 보는 보이는데요. 还有鸡。
哦，好的。
现在就可以吗？
아, 지금 드디어 차마객잔에 숙소에 왔거든요. 음. 근데 지금 전기가 다 나가가지고 불이 안 들어와요. <laughs> 내일까지. 핸드폰 충전 어떻게 하지? 큰일 났네. 다행히 따뜻한 물은 나온다고 합니다. 경치. 와, 대박. 너무 좋아. 오, 여기 복도. 완전 예쁘죠? 너무 예쁘다.
谢谢。
这个要饭，饭，米饭，
你要饭？啊，你你밥 먹을래？
응.
姐姐，我们也给我一点米饭。
就是，姐姐养米饭。
응?
계속해?
계속해. <laughs> 어.
해도 되는 거야?
喝啤酒啊，姐姐拿一瓶，拿啤酒啊，姐姐。
어, 니 피, 맥주 먹을래?
한 잔 마시고 잘까?
나, 나一瓶还有一瓶白酒。
嗯，好的。一杯还是一瓶？
一瓶白酒。
아,
중국어로 해 알아듣죠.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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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내가 고양이 매니아니가. 아.